시작된 건가? 여기는 구의역이에요. 구의역이고, 이게 이제 구의역 상권인데, 이게 이제는, 여기가 4번 출구죠. 구의역 다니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예. 이 4번 출구인데, 요새 이렇게 장사가 구의역이 안 되지? 구의역이 정말 장사가 잘 됐는데 하는 비밀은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의역 상권은 정말 장사가 잘 되는 상권입니다. 예, 아우, 점심 먹으니까 목소리가 달라지잖아. 아까 죽을 것 같아. 아우, 힘들어. 예. 그래서 사람들이 없어. 점심시간에. 어? 여기 옛날 바글바글 했거든요. 여러분. 메시지 보여요. 여기에 뭐 법무사 뭐 등등등등등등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구의역은 사실은 이렇게 상권이 활성화됐던 계기는 바로 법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근처에, 법원 근처에 또 태능갈비 있는 것처럼 여기 갈비집이 이렇게 맛있어요. 아, 구의역은. 그래서 이 구의역이 지금 놀이터, 어서 오세요. 안마. 여기에 지금 완전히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조그만 것도 호텔 잡아놓고 막 이랬었는데, 여관촌. 이쪽 동네 뒤쪽은 더 하겠죠. 거의 법무사 많고, 밥집도 많고 그랬는데, 아, 다 잘 나가는 것도 다 한때예요. 왜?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는 법원인데, 어떻게 됐냐. 게임랜드 들어오고, 이제는, 아, 게임랜드 문 닫았어. 동네도 좀 이렇게 침체되고, 변호사, 법무사 이렇게 많았는데, 동네 도대체 이 동네에 무슨 일이 있었는 건가. 보면, 동서울 법원이 옮겨갔나 봐요. 쉽게 말해서. 여긴데. 응? 없는 거야, 법원에. 문 닫아버렸어, 법원이. 예. 아, 근데 기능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프리카가 훨씬. 어떻게 된 게. 나는 어느 방송 가도 자리 금방 잡겠다 보니까 뭐 걱정할 게 없을 것 같다. 여기 봐요. 법원이 문 닫혔어. 여기 서울시 동부지방검찰청인데, 검찰청이 옮겨갔나 봐요. 폐쇄 안내, 청사, 폐쇄일시, 2017년 3월 2일부터 문정동으로 신청사 이전함에 따라 주차장을 포함한 청사 전체가 폐쇄를 알려드립니다. 어? 아, 참. 동네가 이게 돌아버리는 거예요. 검찰청 하나 옮겨간 것 뿐인데, 응? 거기를 검찰청이 가버렸네. 검찰청이 가버렸어. 그래서 구의역, 이 갑자기, 에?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 쭉 가는, 맛이 쭉 가고 있는 거예요. 활기를 잃고. <coughs> 그런데, 여기 뒤에 또 아파트를 져요. 공공기관은 주차장이 중요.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구석구석을 알아야 돼. 그래서 전부 나오는 게 이거예요. 3층 임대요. 보이지?
아, 내릴까 이거. 엄마 막 출발했을 때 엄마.
다 비는 거예요.
넌 안 가는 거야?
에?
이미 나왔어. 엄마 먼저. 난 여기까지 가야 돼. 아, 그래, 그러면. 그냥, 저기, 얼른 찍어 기다릴게.
다 비는 거야.
에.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검찰청이 없어지니까 묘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기 원래 이 땅을 갖고 있었던 데가 있어요. 거기서 이 동네에 주거가 안 됐는데 이게 반전이 일어나요. 어떤 반전이냐 같으면, 어? 어떤 반전이냐 같으면 SK뷰라고 아파트를 진 거예요. 이게 옆에 아파트, 대규모 아파트를 고층으로 짓기 시작합니다. 두 달 만에 뚝딱, 이거 3개월 만에 뚝딱 쳤어. 와, 금방 짓더라고. 어?
거기서 공원에서.
다 비는 거야. 이렇게 구형 건물이 되는데 반전이랍니다. 검찰청 이전하고 공공기관 이전하기 시작하면서 이른바 쭉 빠져나오면서 갑자기 아파트를 져요. 그래서 구의역 주변에 장사도 안 되고 이거 타격이, 매출 타격이 장난 아니었나 봐요. 이 검찰청이. 법원보다 이 검찰청 타격이 컸나 봐요, 이게. 희한해. 비 올라나 보다. 아이씨. 안 되는데. 어? 그러더니 건물들이 자꾸만 이제는 주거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거를 지금 지은 거예요. 아무도 입주 안 했어. 비와. 아이씨. 안 돼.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서 거의 완공이 되는데 진짜 금방 지었어. 작년 뭐 한 1년도 안 걸렸어요, 내가 알기로. 왜? 내 옆에 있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완공이 되고, 그런데 옛날 아파트 대규모처럼 다르게 아예 여기는 근데 상가를 갖다가 밑에다가 대규모로 짓기 시작합니다. 어이씨, 비 엄청 오네. 피할 데가 없어. 방송 종료. 어마어마하지.